안녕하세요. 정보화실무 이천이십일 어, 파워포인트 사십사 쪽 챕터 팔 프레젠테이션 인쇄하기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음, 파일을 불러와서 하는 게 조금 빠를 것 같아요. 원래 저는 개인적으로 꼭 타이핑 치는 걸 원하는데 음, 이번 거는 파일에 자, 열기 하겠습니다. 제 영상 아래에 보시면 다운로드가 있습니다. 꼭 다운로드 하세요. 다운로드와 관련된 영상 링크도 있으니까 꼭 하시길 바래요. 자, 이 피씨를 눌러도 되고 찾아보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내가 어디다 넣어놨느냐에 따라 다르겠죠? 내가 만약에 유에스비에 넣어놨다면 내 피씨를 누르셔야 될 거고요. 아니고 자, 다운로드에 놓으셨다면 다운로드, 저처럼 문서에 놓으셨다면 문서에 정보화실무 파워포인트, 자, 예제 파일입니다. 예제 파일 누르고 들어오셨다면 챕터 팔이니까 요거 클릭해서 여시면 되겠죠. 자, 열으셨을까요? 열으셨다면 자, 이번에는 음, 저는 디자인 탭을 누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탭 중에 그리고 슬라이드 크기라는 이 탭을 누릅니다. 자, 슬라이드 탭 누를게요. 슬라이드 탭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라는 게 보입니다. 자, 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크기, 슬라이드의 슬라이드 크기. 자, 들어오셨다면 가로 세로 돼 있는데 와이드 스크린은 피피티를 우리가 화면으로 보기, 볼 때는 이 와이드 스크린을 하지만 프린터를 해야 될 때는 대부분 에이포 용지를 사용하시니까 에이포를 선택하셔야 됩니다. 프린터 할 때는, 그죠? 에이포 용지. 자, 클릭하셨을까요? 그러셨다면 확인, 엔터. 자, 하시면 이렇게 꼭 나오거든요. 맞춤 확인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대하면 공간이 너무 자, 작아서. 그런데 필요에 따라서 공간이 많이 필요 없다면 글씨가 이제 전체적으로 크게 나오길 원하면 최대화를 하셔도 됩니다. 책에서는 맞춤을 했습니다. 맞춤 확인하셨을까요? 자, 맞춤 확인하고 나면 됐을까요? 그러면 자, 여기까지 들어오셨다면 음, 머리글, 자, 자, 머리글, 바닥글. 자, 삽입에 가셔서 삽입에 가신 다음에 자, 뭔가 집어넣는 거라서 머리글, 바닥글. 자, 들어오세요. 들어오셨나요? 들어오셨다면 지금 머리글은 여기 머리글은 페이지 상단에 넣는 거, 그러니까 위에 넣는 건 머리글이겠죠. 바닥에 넣는 건 자, 바닥글이고요. 자, 바닥글, 자, 여기 어, 슬라이드 번호 뭐 여러 가지가 있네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할게요. 슬라이드 번호를 클릭하고, 자, 클릭하셨을까요? 여기 슬라이드란 탭이 눌러져 있는 겁니다. 자, 그러, 그리고 책에서는 뭐를 하라고 돼 있냐면, 어, 슬라이드 시작 번호에 대한 설명이 지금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슬라이드 먼저 모두 적용부터 할게요. 슬라이드 번호를 지금 넣는 거거든요. 슬라이드 번호를 넣는 거를 하고, 자, 여기 지금 미리 보기에 보입니다. 적용할게요. 그랬더니 이 바 있죠. 여기에 슬라이드 번호가 아예 들어갔어요. 그런데 음, 슬라이드 번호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다시 디자인 갈게요. 슬라이드 크기 갈게요. 사용자 지정 갈게요. 여기서 슬라이드 시작 번호를 이 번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자, 바뀌, 바뀐 거를 확인해 보면 여기가 첫 번째가 일 번이 아니라 이 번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 삽입에 머리글 바닥글 들어오시잖아요. 그러면 슬라이드 번호를 하더라도 실제로 우리가 진짜 많이 사용합니다. 제목에는 슬라이드 번호를 잘 안 합니다. 어, 그걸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바닥글 지금 보이실까요? 바닥글? 바닥글 체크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 파일 이름이나 아니면 내, 어, 저 같은 경우는 자, 만약에 제가 유튜브 채널명을 넣어볼게요. 음. 그리고 저는 이제 블로그, 블로그 채널명을 넣어볼게요. 블로그명을 뭐, 컴맹, 컴맹 이렇게 넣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모두 적용하시잖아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머리글 바닥글에 어, 슬라이드 번호를 넣는 것도 많이 하지만 요런 거, 요런 것도 꼭 기억하셨다가 요렇게 넣어보시고 제목에는 표시 안 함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 번호는 안 합니다. 그런데 머리글 바닥글에 슬라이드 번호가 들어갔지만 일 페이지부터 시작하거나 몇 페이지부터 시작하는 건 어디에 있다고요? 디자인에 슬라이드에 여기에서 슬라이드 번호 시작하기, 시작 번호가 여기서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그렇게 헷갈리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러지 않을까 싶어서 요거 했습니다. 자, 인쇄하기 가볼까요? 자, 인쇄하기는 음, 파일에 인쇄, 그죠? 인쇄를 클릭을 하시면, 자, 클릭하면 나오는 건 조금씩 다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어, 우리 지금 책에서 나온 거니, 자, 보시면 일 번 모든 슬라이드 인쇄라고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 슬라이드 전체를 보게 할 수 있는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선택, 전체 페이지 슬라이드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어, 한글에도 모아찍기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슬라이드, 그러니까 피피티에서는 진짜로 이거 많이 씁니다. 그러니까 한글 프로그램을 배우신 분은 슬라이드 모아찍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 슬라이드, 세 개의 슬라이드가 한 장에 다 프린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대부분, 어, 내가 참고하기 위해서 하겠죠. 어, 한 장씩 다 프린트하는 게 아니라 그럼 페이지가 한꺼번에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자, 여기 두 장, 유인물로 나눠주거나 아니면 내가 유인물로 참고로 파워포인트 이제 뭐 피피티 이제 발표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저는 이제 두 장씩이 편해서 많이 하는데 이렇게 세 장씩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페이지가 한꺼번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자, 여기 세로 방향도 있지만 이렇게 가로 방향도 할 수 있다는 거. 세로 방향하고 사실 피피티 화면은 가로 방향이지만 프린터는 세로 방향을 더 많이 합니다. 지금 컬러 이거 보이시죠? 음, 엑셀하고 파워포인트가 좀 다르게 나오죠. 그래서 전 진짜 헷갈리는 것 같아요. 회색조라고 보이시죠? 그러면 진하게 덜 진하게. 그러니까 대부분, 어, 컬러가 없, 없더라도 흑백은 잘 안 합니다. 흑백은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할 경우는 장점이 있어요. 왜냐면, 음, 음, 프린터 잉크가 많이 안 들어갑니다. 흑백을 하면. 근데 회색조만 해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어, 정말 중요한 게 아니라면 사실 흑백을 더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막상 꼭 칼라로 해야 될 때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얘도 똑같아요. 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P를 누르잖아요. 프린터에 P를 누르면 이렇게 인쇄가 들어와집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머리글 바닥글 편집이 여기 안에서도 들어갑니다. 이거는 참 편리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요거, 요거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머리글 바닥글도 이렇게 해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프레젠테이션 인쇄하기가 지금 보이실 겁니다. 그죠? 어, 사십팔 쪽에, 사십팔 쪽에 있는 설명을 파일에 제가 인쇄 이렇게 들어오셨잖아요. 그러면 용지 방향, 인쇄 색깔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돼 있는데 저는 엑셀보다 얘가 조금 더 직관적이고 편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도 꼭 인쇄가, 인쇄할 때는 이 버튼을, 이 버튼을 누르면 되겠지만 이게 준비가 안 돼 있다면, 그러니까 내 프린터와 연결이 안 돼 있다면 안 되겠죠. 자, 여러분 이거 꼭 한번 해보시고 연습 문제를 지금 제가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연습 문제를 하려면 파일에 자, 열어야 되겠죠. 열기 하시고 이피씨 하시고, 자, 이피씨 하고 들어왔는데 제가 좀 전에 들어왔기 때문에 파워포인트 예제 파일로 들어옵니다. 연습은 연습 파일로 가셔야 되겠죠. 연습 파일에 팔 번 가겠습니다. 팔 번 여셨나요? 여셨다면 자, 요렇게 그 대신 편집 사용 꼭 누르셔야 돼요. 그러니까 외부에서 다운로드 막 아무거나 받으시면 바이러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렉스미디어닷컴에서 제공한 겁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셨다면 자, 인쇄에 대한 설명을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자, 슬라이드의 크기를 지정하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자, 우리가 보통 자, 인쇄 컨트롤 P 눌러볼게요. 그러면 여기에 어, 슬라이드, 그러니까 이 프린터 인쇄하는 거에 대한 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그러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좀 헷갈립니다. 자, 디자인에 슬라이드 크기에 사용자 슬라이드 크기 보이실까요? 자, 에이포 여기서 하시고, 자, 그리고 확인하고 최대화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최대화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머리글 바닥글 지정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머리글 바닥글은 삽입에, 삽입에 머리글 바닥글을 가도 되지만 우리가 배운 게 있잖아요. 그렇죠? 컨트롤 누르고 P 눌러볼까요? 그러면 여기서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들어와도 되니까. 자, 들어올게요. 슬라이드 번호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모두 적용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됐을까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서는 뭘 하라고 돼 있냐면 인쇄 범위는 모든 슬라이드 인쇄고요. 그리고 전체 페이지 슬라이드. 자, 인쇄 페이지도 전체 페이지인데 컬러는 회색조로 하라고 돼 있습니다. 회색조. 자, 그러면 인쇄가 되겠죠. 다만 이 프린터가 지금 요거는 지금 프린터 한 번도 세팅 안 돼 있는 분들도 요거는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미 세팅이 한번 돼서 있, 있는 겁니다. 없다. 프린터 찾기를 하셔가지고 프린터를 이렇게 장치 추가를 하시거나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물론 드라이브도 설치해야 되고 뭐 이러긴 하지만, 자, 여기까지 한번 보시고, 자, 여기 한번 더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 이거 보이실까요? 자, 이거 보시면 일 페이지라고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페이지, 삼, 삼 쪽까지도 다 이렇게 눌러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시죠? 이걸 좀 작게 해서, 이건 화면 보기죠. 자, 여기 있는 얘를 누르잖아요. 그럼 적당한 크기로 딱 맞춰집니다. 이건 우리 화면 보기만 하는 거예요. <laughs> 인쇄를 들어오셨다 나가지를 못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뭘 누르면 되죠? 이걸 누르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연습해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